자, 이십팔 번도 어, 이게 변수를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문제를 좀 쉽게 풀 수도 있고 좀 어렵게 풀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극한이니까 이게 직각삼각형이나 아니면 어, 닮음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좀 보면서 설명을 해보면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인 부채꼴이 있다라고 했어요. 이게 부채꼴이에요. 반지름의 길이는 일이다라는 거죠. 음. 이 각이 삼분의 이 세타, 여기 예, 삼분의 세타 이렇게 해서 합하면 세타라는 거죠. 그리고 삼 등분점이니까 여기도 어, 호의 길이도 삼 등분 됐겠죠. 이렇게 해서 각이 삼 등분 됐으니까 예, 여기가 삼 등분점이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여기 안에 이제 이게 세타이니까 여기에 예, 내접하는, 여기에 딱 내접하고 여기 딱 내접하는, 여기에 변이 있는, 여기 내접하는 그런 정사각형을 예, 이렇게 하나 만들고 디이가 한 변인. 음. 그리고 요 점에서 요 오비의 수선의 발을 내렸네요. 그 점을 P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오씨하고의 교점을 Q라고 해서 이 삼각형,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G세타라고 한 거예요. 그렇죠? 어. 자, 그러니 우리는 얘를 세타로 표현해야 되고 얘를 G세타로 표현해야 돼. 이게 직각삼각형이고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무조건 예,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직각삼각형 여기 있잖아요. 어디 있어요? O, D, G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 직각삼각형 오디지의 빗변이에요. 아, 빗변이 아니죠. 한 변이죠. D예요. 높이에요. 이 상태에서는. 어. 그러니까 요 세타를 표, 이용해서 요 길이를 표현해 줘야 된다고. 음. 그러니까 지금 길이를 모르니까 요만한 길이를 선생님이 A라고 둘게요. 요 길이를. 그러니까 요 길이를 뭐 따, 다르게 둘 수 있는데 이렇게 두는 게 선생님이 다른 방법 여러 가지 해봤는데 예, 몇 번 해봤어요. 근데 이게 좀 편하더라고. 그러니까 변수를 놓는 것도 약간의 하-, 어, 뭐 운일 수도 있고 요령일 수도 있는데 선생님은 요게 두는 거예요. 다른 게 해도 뭐 안 풀리는 건 아닌데 조금 뭐 표현이 좀 불편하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요. O, D, G라고 했고요. 어, 요 한 변의 길이를 이제 표현할 거예요. F세타는 이거의 제곱이니까. F세타는 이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지금 삼분의 세타가 돼 있는 거죠. 근데 선생님이 이 길이를 A라고 잡고 우리가 필요한 건 지디예요. 어, 지디, 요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디의 길이를 뭐라고 할 거냐 이거죠. 어, 그래서, 어, 탄젠트가 필요하네요. 아하, 지디의 길이를 이제 뭐라고 찾을 거냐. 탄젠트 삼분의 세타로 표현한다면 바로 A분의 지디가 되잖아요. 따라서 아하, 지디라는 것은 바로 A 곱하기 탄젠트 삼분의 세타가 되는구나. 따라서 F세타라는 것은 이 지디의 길이의 제곱이잖아요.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제곱이네요. 그래서 A제곱, 어, 탄젠트 삼분의 세타의 예, 전체 또 제곱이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풀린 거예요. 세타로 표현했으니까, 탄젠트로 표현했으니까 끝났어. 그럼 얘를 이제, 예, G세타를 찾아야 되겠는데 얘도 잘 보면 이게 직각삼각형이잖아요. O, Q, P가. 따라서 G세타라는 것은 이 오피하고 이 피큐를 어쨌든 세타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고, 예, 여기가 바로 삼분의 이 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의 일 오피, 예, 오피의 길이죠. 예, 오피의 길이 곱하기 뭐 피큐가, 아, 세타로 표현되면 돼요. 그래서 요걸 세타로 요걸 세타로 표현하자라는 거죠.
자, 그럼 요 직각삼각형을 이제 잘 보면 말이에요. 음, 직각삼각형이 지금 또 하나 있어요. 이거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되는 거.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기 때문에 바로 오디피도 또한, 또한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오피를, 오피를 뭐로? A로 쓸 수가 있네요. 자, 요 삼각형을 잘 보세요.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피를 예, 뭐로? 세타로 표현할 거야. 자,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여기가 직각, 여기가 O고, 여기가 D고, 여기가 P고, 여기가 바로 뭐예요? 삼분의 이 세타 이렇게 된 거죠. 음. 어, 삼분의 이 세타가 아니다. 어, 실수할 뻔했네요. 이게 지금 에, 지, 어, 요게 오디가 어, 오에이에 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세타가 되죠. 합해서 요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니까 요쪽에서 삼분의 이 세타, 요쪽에서 삼분의 세타였으니까 요렇게 해서 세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 길이를 에, 처음에 A로 두었으니까 아, 이 길이는 A 코사인 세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코사인 세타는 A분의 오피 이렇게 되는데 오피는 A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A 코사인 세타죠. 그래서 요 길이를 이미 찾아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지나가는 C라는 직선이 있었고 요 교점이 뭐였냐면 Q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피큐도 우리가 세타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렇다면 요 각이 삼분의 이 세타였기 때문에 요 각이 삼분의 세타였으니까 삼분의 이 세타였으니까 요렇게 또 탄젠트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요 삼각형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요 삼각형에서 이제 요 직각삼각형에서. 자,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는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는 뭐야? 오피라는 길이분의 오피라는 길이분의 피큐가 되는 거야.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바로 피큐였어요. 그래서 오피 곱하기 탄젠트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이 세타죠. 삼분의 이 세타가 됩니다. 그런데 오피는 아까 찾아놨어요. 어, 오피는 A 코사인 세타였어요. 그래서 A 코사인 세타 그리고 탄젠트 어, 삼분의 이 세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피큐의 길이를 찾아진 거죠. 자, 그래서 어, 이게 또 G세타가 어, 찾아진 거나 마찬가지죠. G세타라는 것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분의 일 오피 그리고 피큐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일 오피가 어디 있었습니까? A 코사인 세타죠. A 코사인 세타. 그리고 사실 여기 오피 있으니까 오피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써요. 그냥 A 코사인 세타, 예, 코사인 세타 그리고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 코사인 세타가 오피고 예, 피큐가 오피 탄젠트 이, 예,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이기 때문에 요게 오피 그리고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 그래서 아, 요걸 줄이려면 A제곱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결국 어, 극한값은 뭐였습니까? 아, 이런 거죠. limit 세타가 영의 우극한으로 가까이 갈 때 세타 곱하기 G세타, G세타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 그리고 A의 제곱 그리고 코사인의 제곱 그리고 탄젠트 삼분의 이 세타가 되고요.
세타 곱하기 G 세타고 F 세타, F 세타, 예, A의 제곱 탄젠트 삼분의 세타, 탄젠트 삼분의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탄젠트 삼분의 세타를, 어, 세타의 제곱을 탄젠트 삼분의 세타, 탄젠트 삼분의 세타라고 이렇게 쓴다면, 자, 이제 우선 A제곱, A제곱은 약분시키고요. 이 세타하고 탄젠트 삼분의 세타 극한값이 삼분의 일이 된다는 걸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것이고, 세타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예, 세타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코사인 값은 일로 가까이 간다는 걸 알고 있고요. 요거의 극한값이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있을 테니까, 따라서 극한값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와 요거에서 삼분의 일이 됩니다. 우선 하나 찾고요. 이분의 일이 분모에 있었고요. 여기에 예, 이분의 일분의 일. 그래서 이제 이라고 씁시다. 요거는 이라고 쓰고요. 요까지 요거는 예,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요거는 어떻게 돼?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해서 극한값이 예, 간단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삼분의 일이 됐어요. 이 값을 뭐라고 했어요? K라고 했다. 그래서 육십 케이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삼분의 일 곱해주면 답은 이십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계산해 봤습니다. 자, 뭐 이런 유의 문제들은 사실은 경험이 좀 있어서 당황하진 않았을 수 있는데, 이게 또 당황하지 않는다고 해도 이게 안 나올 땐 안 나오면 이게 답답하죠. 그래서 어, 선생님이 지금 찾아갈 때 방법이 뭐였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문제를 만나면 제일 먼저 뭘 생각해야 돼? 직각을 찾아야 돼. 예전에는, 예전에는 꼭 직각 어, 삼각형을 안 찾아도 되는데 이 직각삼각형을 찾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길이를 어떻게든 세타로 표현해야 돼. 이 세타로 표현하려면 직각삼각형 어디 있니? 찾아보니까 여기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세타를 이용해야 돼. 아, 요것분의 요거니까 탄젠트를 이용해야 되겠구나. 이거의 제곱이니까 요거를 뭐, 예, 변수로 둔다면, 어, 어떤 값으로 둔다면. 근데 여기도 또 직각삼각형이 있네. 어, 또 여기도 직각삼각형이 있네. 요런 식으로 어, 요거, 어, 요거 큰 거, 요거 이런 직각삼각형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명심하세요, 여러분. 뭐라고? 예. 세타로 이렇게 표현해야 될 때는 직각삼각형이나 혹은 닮은비나 이런 것들을 찾아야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예, 이용할 수 있는 게 예전보다는, 어, 좀 적어요. 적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적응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다음.